음.
야.
<laughs>
어, 너도 이젠 드세요.
찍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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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찍 찍찍찍 찍찍. 너랑 컨텐츠 하자.
싫어.
싫어?
이거 할 거야.
가 아니고 라고?
아니, 싫어.
그럼 빨리 심어.
배신자. 왜 나만 배신자?
야,
짱 죽이지.
<laughs>
벤이란 거 없거든, 여기서.
이것도 있는데. 다이아몬드 칼, 칼도 있는데 쉥쉥 짱나는 베어버려.
니가 니 이거 하라니까, 이거.
나 심심해. 어, 내 거야. 내가 할 거야. 심심해 죽겠는데.
음. 왜 나만? 저거 누나 여기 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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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말이. <laughs> 에비고 그런 말 아니야. 이제 찍고 있어. 니 다 찍고 있어. 니 다 찍고 있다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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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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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니가 있구나.
맞아 맞아.
화장실에 관리 좀
웃는 거야 웃는 거야.
할 거야. 그러니까 언니가 만지지 마. 언니야 나도 저 언니야 언니야 관 언니야 관리 좀 해 저거.
시끄러라.
하고.
아 가.
내가 관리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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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 바나나 바바바 바나나나 바바바 바나나 픽살 좀 봐.
머니가 너무하네. 왜 그래 우리한테.
뭐니 싫어한다며.
머니 좋아하는데.
싫어한다며. 너는
곰돌이 친구 중에 하나야. 야무해.
맞아 맞아
네가
바바바 바나나.
빠바바 바나나나 바바바 바나나나.
짱나 슈퍼배드 봤어? 미니언즈 봤어, 짱나?
어, 어.
그거 진짜 재밌대.
음, 줄거리만 봤지.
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바바바 바나나나 바바바 바나나나 바바바.
백살중춤.
음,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얼굴은 근데.
물구대가 싫어?
아니, 이거 좀 빨아먹어.
근데 왜 물거야?
<laughs> 브라. 가셨네?
다시는 싫어.
음,
나 싫어해.
아니?
근데 왜 자꾸 나보고 이상한 목소리야?
아니야. 형아가 그런 거야. 따뜻하죠.
너 남자야?
가래끼. 아니야.
가래끼. 근데 왜 형아라고 하니?
어?
왜 형아라고 해?
형이 그렇게 해라고 했어.
너 여자다와.
아,
태양동에 나 귀염둥이야?
어.
귀염둥이.
하늘을 지배하는 거야. 아, 하지만 날지 못한다. <coughs> 선생님, 너도 항상 불안하구나. 항상 눈을 감을 수 없어. 하지만 잠은 잘 수 있지. 눈 뜨고 잠자기. 아니야. <clears throat> 무슨 잠만 자. 할 게 없어. <clears throat> 나 스킨 좀 다운로드 할게. 어? 이렇게 됐네? 스킨 다운로드.
그게 뭔데?
그거 있잖아. 이런 거. 거기에다 스킨.
그게 뭔데? 아,
어, 그거. 많이 발전한.
아니야, 이제 그만하죠. 네, 이제 저도 스킨을 한번 다운로드.
페이지. 페이지 있어?
어, 글쎄 스킨을 한번 다운해.
응, 많이 있어. 그럼 몬스터 할 거야.